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로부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찬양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함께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6장 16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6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띠지 말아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낯을 씻으라. 그리하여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말고 보이지 않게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보시게 하여라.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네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와 같이 잘 입지는 못하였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 아멘. 먼저 금식에 대하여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려야 할 때 우리는 금식을 하죠. 이는 철저히 낮아져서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한 결단의 표현이지만은 그런데 때로는 은근히 자기 자랑이 되는 경우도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은 금식 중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어서 자신의 믿음을 자랑하기 위하여 일부러 씻지 않거나 얼굴을 심지어는 상하게까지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위선으로 보셨습니다. 오히려 금식할 때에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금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금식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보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금식하는 것이 스스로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금식의 기간이나 횟수를 자랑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행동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겸손한 모습으로 금식할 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재물에 대하여 가르쳐 주시는데요. 그것은 아무래도 우리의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이 물질과 이 세상의 쓸 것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재물의 의미는, 물질의 의미는 사실 그것이 선한 것도 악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물질적인 성공을 하나님의 축복의 척도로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전혀 잘못된 것입니다. 물질은 하나님의 성공의 척도라기보다는 하나님이 그에게 맡기신 분량이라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을 한다면 그 재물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재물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사용을 한다면 그 재물은 오히려 그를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게 하는, 심판받게 하는 불행의 씨앗이 되고 말 것입니다. 문제는 재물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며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대하는가 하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물에 집착하며 살아가는 것은 땅에 보물을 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땅에 감춘 보물은 녹이 슬거나 도둑이 훔쳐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재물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물질을 드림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오늘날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보물을 쌓아둔 곳에 마음도 있기 때문에 성도는 물질의 사용처에 분명한 우선순위를 세워야 할 것입니다. 자기 필요를 채우는 것에 급급하여 하나님의 일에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합니다. 재물을 하나님처럼 섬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재물이 우상이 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재물을 하늘에 쌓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는 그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을 언제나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치는 이 헌금이라고 하는 것의 진정한 의미가 바로 우리의 모든 물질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이 주인이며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물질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물질을 통하여서 평준케 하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뜻을 밝히셨습니다. 즉, 어떤 사람은 많이 받고 어떤 사람은 적게 받았는데 많이 받은 사람은 적은 사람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것을 맡겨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많은 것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나누라고 하시는 이웃을 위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형제자매들과 물질을 함께 나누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세워나가며 하나님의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물질에 대한 기도와 염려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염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삶의 당연한 모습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어떤 철학자가 말한 것처럼 염려, 걱정은 인간 실존의 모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염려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주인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데 자신의 힘이 너무나도 약하니 이 세상 속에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뿐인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연약한 처지와 나약함을 잘 아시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삶에서 맞닥뜨리는 현실적인 염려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음식이나 의복으로 인하여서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공중의 새와 들에 핀 꽃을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중의 새와 들에 핀 꽃을 보면 그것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공중의 새와 들에 핀 꽃을 입히시고 먹이시는 그 하나님이 하물며 그분이 택하신 백성을 새나 꽃보다 더 소중하게 돌보시지 않겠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보다도 더 소중하게 돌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그러므로 혹여라도 이 세상 속에서 염려와 불안이 엄습해 온다면 우리의 눈을 들어서 들의 꽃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그 꽃을 피우고 그 나무를 세우시고 그 새들을 움직이게 하신다면 하물며 우리를 생존하게 하고 우리를 살리시는데 당신의 열심과 당신의 사랑과 당신의 힘을 더욱더 쏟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귀한 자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바로 할 때 우리가 물질과 우리의 삶을 위한 그러한 기도의 우선순위와 기도의 중요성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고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이 기도해야 되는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식주 문제가 기도의 핵심 내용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의식주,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비롯하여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우리의 생활에 대하여, 우리의 생존에 대하여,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아무것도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이 세상 가운데 어려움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를 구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문제는 중요성의 문제입니다. 문제는 무엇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가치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저 먹고 마시고 입고 살고 미래에 대한 것만 걱정을 하면서 그것만 걱정을 하면서 기도를 한다면 그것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순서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선 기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편만하게 펼쳐지는 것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내 형제, 내 이웃, 이 사회에 퍼져서 모두가 구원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헌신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애쓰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당연히 애쓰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의 것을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미 모든 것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위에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기준으로 올바르게 정립되어 있는지를 늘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일에 대한 염려를 떨쳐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과 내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오늘 말씀들을 놓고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할 것 감사하고 회개할 것 회개하며 헌신하고 결단할 것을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아프신 성도님들, 그리고 또 기도에 중보가 필요한 우리 형제자매들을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특별히 박윤경 전도사님, 정계자 전도사님, 이두상 집사님과 김윤호 아기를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삶과 신앙의 우선순위가 바로 정렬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님만 사랑해.
주님만 사랑해.